아, 이 퍼센트? 오세뱅? 설마? 아니겠지? 아니구만. 야, 이 자식아! 이 퍼센트 이 자식아! 어? 어디서 램 뽑해가지고 오세뱅인 줄 알았잖아, 임마. 어디서 어디서 날 먹으려고. 아, 이거 말고! 나이스. <clears throat> 아, 리리만님 줄리아는 좀 아닌 것 같네요. 짜세! 하이킥. 그렇지. 원하군. 하이킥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보고 싶었어. 우와! 실화야? 와, 이걸 노리고 있었다고? 아, 조졌다. 약하게 때려서 죽진 않을 것 같아요. 이런. 어? 어? 도발 캔슬을 해. <laughs> 아, 오케이.
아, 그렇구나.
이런 거지 같은 플레이를 구사할 줄이야.
아, 아.
카운터 안 나고. 쭈빼기.
오라 오라.
오케이. 어? 왜? 아. 아, 조졌다. 잠깐만.
오라 오라 오라.
야, 이건 카운터 안 나냐? 도발? 도발 쓸 때? 오케이, 나는구만.
아, 아.
벽으로. 근데 벽이 없어요. 뻥발. 나이스.
오라 오라.
아다다다다다! 이 자식아! 와, 씨! 잠깐만. 오케이! 컷! 들어가! <laughs> 들어가! 아, 왜 튀어요? 어? 점수 자판기인데? 제가 왜 도망가야죠? 야, 이 미친놈아! <laughs> 에이, 계산을 잘 못하시네. 제가 한 판 이겼죠. 여기서 제가 지고 가면은 몇 점이에요? 빵점이죠. 어. 계산을 잘 못하시네. 와, 콤보 뭔데 이거? 어, 쉣. 까비. 아, 잼 내밀 것 같았는데 까비. 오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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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
아, 씨발.
오라 오라 오라.
젠장. 와, 잠깐만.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? 어딜? 능욕하다가 어? 역전당하는 거 안 당해봤나? 형님, 한 판만 봐주세요. <laughs> 씨발. 아, 까비. 슈퍼킥 한 번만 더. 아, 진짜, 야! <laughs> 형님! 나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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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도망가야겠다. 도망가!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도망가!